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롱장입니다. 제 옛날에 이제 가르쳤던 학생이랑 오랜만에 연락이 돼서 얘기를 좀 했는데요. 고민 상담을 했어요. 이제 원래 스케줄을 해서 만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좀 미안하긴 하지만 어쨌건 좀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참고로 여러분 팁을 위해서 이 친구는 좀 술을 먹고 연락을 했어요. 그러니까 좀 힘들었나 봐요. 고등학교를 졸업을 하고 이 친구는 대학을 진학하지 않았어요. 사실은 좀 아이러니하죠. 사실은 제가 대학을 가라고 가르친 건데 대학을 안 갔는데 사실 그것도 스토리가 있습니다. 부모님이랑도 제가 상담을 했었는데 일단은 성적이 안 나와서 못 간 거는 제가 인정을 하지만 여러분한테 조그만 변명을 드리자면 제가 가르친 과목은 점수가 잘 나왔는데 어쨌건 다른 과목은 안 나왔어요, 점수가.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하셔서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해외를 내보내줘야 되냐, 아니면 그때 중국 말씀하셨고, 그리고 아니면 이거 지방에 있는 대학교나 아니면 이름 없는 대학교라도 가서 뭐 편입을 시켜야 되냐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냥 보내지 마라. 보내지 말고, 제가 같이 지내봤잖아요. 애가 일을 하다가 대학이 필요해서 가게 되면은 정말 잘할 친구다. 왜 그러냐면 이 친구가 몸짱이에요. 고등학교 때 이제 맛을 들려가지고 몸을 키웠는데, 여러분 이제 학생 때 남자애들이 몸에 관심이 있다고 해서 그렇게 체계적으로 운동할 수 있는 친구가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자기가 재미를 느끼고 필요하다고 느끼면은 전력 질주를 할 줄 아는 애예요. 그런데 대학교의 필요성에 대해서 잘 모르는 거죠. 근데 옛날에 저 같은 경우엔 대학을 못 가서 대학 간 친구들을 보면서 소외감을 느끼고 노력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중국 유학이 저는 큰 효과가 없을 거라고 봤거든요. 와서 이제 잘못된 마인드를 가지고 난 이제 유학 왔으니까 됐다 이런 마인드를 가질 수가 있거든요. 제가 상담했을 때 엄마가 대학교 떨어지면 중국 유학 보내준댔어요 라고 한 애가 있어요. 여학생이었는데 저 그때 사실 속으로 그 생각했어요. 아, 얘 대학 못 가겠구나. 왜냐면 plan B가 있으면 사람이 안 되거든요. 저도 지금 제가 하는 일이 난 이거 아니면 내 인생 아무것도 없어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전력 질주를 한 거거든요. 근데 요 남학생은 그런 자질이 있는데 그런 자질을 만약에 어설픈 대학에 보내버리면 애들이 놀아요. 그래서 반대를 했고 제가 봤을 땐 슬슬 쿨타임이 차는 것 같아요. 참고로 여러분 이 과정이 쉽지 않았어요. 수개월 동안 정말 많은 시간을 보냈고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 갈 수 있는 대학이 너무 제한적이었어요. 저는 뭐 엉뚱한 뭐 직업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건 찬성할 수 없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다시 공부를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하는데 좀 물어보더라고요. 이 친구가 지친 이유는 이거예요. 얘도 갖고 싶은 게 있어요. 사람은 갖고 싶은 게 생기고, 여러분 나이 드시면은 저보다 선배님들은 더 잘 아시겠지만 한 해 한 해 지나갈수록 내가 가지고 싶어지는 게 달라요. 여러분은 내년에 여러분이 뭘 가지고 싶어 하게 될지 몰라요. 저도 몰라요. 그런데 그때 만약에 돈이 있으면 선택이 되고 돈이 없으면 선택을 못해서 그때부터 준비하면 거의 늦어요. 그래서 짜증나는 게 인생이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못 갖는 게 문제가 아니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몸을 키우는 애들은 체계적인 이 생각이 돼요.
이 남자 몸 키우는 게 정말 보통 일이 아니에요. 저는 정말 리스펙 하거든요. 그런데 자기가 가지고 싶은 것, 자기가 원하는 걸 계산을 해봤는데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들이랑 대화하다가 대화가 안 통하죠. 친구들은 그런 생각을 안 하는데 얘는 일찍부터 하기 시작한 거예요. 집안 형편도 넉넉하지 않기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겠죠. 그래서 전화 통화를 해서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 선생님 저도 부동산 투자해야 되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야, 그건 아니다. 전 똑같이 얘기하는데 일찍 시작하는 건 좋은데 일찍 저처럼 하라는 게 아니에요. 일찍 저처럼 하면 잘 된다는 보장도 없고 인생이 좀 그래요. 저처럼 하는 건 전 쉽게 찬성할 수는 없거든요. 다 내려놓고 해야 되니까. 너무 고통스럽고 인생을 좀 즐겨야 되지 않겠어요? 왜냐면 그 나이 때 즐길 수 있는 게 있고 나중에 즐길 수 있는 게 있는데 그때 즐길 수 있는 거 다 내팽개치고 무조건 이렇게 해야 된다, 전 무조건 아껴야 된다, 무조건 젊을 때부터 고생해야 된다, 이거보다 최대한 즐기고 내 인생을 살다가 깨우침이 있으면 노력하면 되고 만족스러우면 그대로 살면 된다는 식이거든요. 그래서 그건 아니고 아직 아니다. 그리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일을 열심히 하는데 도대체 왜 이러냐. 그러니까 나는 열심히 사는데 왜 이러냐고 얘기를 해서 제가 여러분한테 쭉 했던 얘기를 그대로 해줬어요. 예전에 여러분이 저한테 자주 했던 얘기가 뭐냐면은, 야, 다 너같이 투자하면은 한국 망한다. 제가 뭐라 그랬어요? 그러면 여러분 다 같이 투자하세요. 그러면은 어떻게 된다? 여러분 월급이 올라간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비난을 많이 받았는데 지금 약간 느껴지지 않으세요? 모두가 투자를 하고 노동을 하지 않으면요, 노동에 대한 희소성이 올라가요. 이건 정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이 노동에 대한 월급이 되게 부족한 게 되게 답답하고 스트레스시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저도 제 첫 낙찰, 경매 낙찰이 90명이가 제끼고 받았거든요. 그 신문에 났었어요. 92대 1이었나? 그러니까 법원에 사람이 많아서 카운팅이 안 됐는데 제가 법원 문서 열람하니까 90몇 명이, 92명이 93명이었거든요. 그거 잘 받은 게 아니거든요. 수입이 별로 안 났어요. 왜냐면 92명을 이길 정도로 비싸게 쓴 거잖아요. 똑같아요. 여러분이 뭐 요새 직장 들어갈 때 내가 150대 1을 제꼈다, 200대 1을 제꼈다, 300대 1을 제꼈다 그러시잖아요. 저도 직장 이직할 때 300대 1 한 번 있었거든요. 의미가 없어요. 내가 그 자리를 그만두자마자 내 자리를 차지하겠다고 몰려들 수 있는 하이에나 떼가 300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거기 그만둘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내가 소중해요? 안 소중해요? 소중하지 않아요. 오히려 어떤 일자리가 있는데 그 일을 할 수 있는 게 나밖에 없다? 그럼 연봉 부르는 게 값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한동안 뭐 있었어요? 프로그래머, 아니면 너 일종 되게 specific한 디자이너, 아니면 요새 여러분 사람 못 구하는 데 많아요. 여러분 요새 일자리 월급 350만 원, 400만 원 불러도 안 와요. 힘든 일 안 해요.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잖아요. 한국 사람들이 힘든 일 안 한다고. 힘든 일 안 해요, 이제. 이렇게 된다니까요. 사실 노동의 가치를 올릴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노동에 대한 희소성을 올리는 게 제일 빨라요. 그러면은 사람을 구하는 입장에서 부가가치가 있다면 그 사람한테 그 돈을 지불할 수밖에 없는데, 너도 나도 100% 확실한 월급을 원하고 자신의 가치를 입증하지 못한다면은 골랐을 수 있기 때문에 비싼 걸 줄 이유가 없어요. 그 와중에 사장 입장에서는 인건비를 비싸게 주면 제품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경쟁률이 떨어져요. 그래서 무조건 인건비를 아끼고 보려는 데가 많아요. 근데 당연히 모든 사람이 자산시장으로 뛰어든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거품이 껴서 뻥하고 터질 테니까 자산에 대한 투자의 메리트는 내려갈 테고, 그리고 노동의 가치는 올라가겠죠. 공무원 인기 떨어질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왜 그러냐면 안 올려준다니까요. 공무원 수를 늘렸잖아요, 여러분. 공무원 수를 늘렸고 늘렸는데도 여전히 경쟁률이 치열하잖아요. 그러면은 그분 그만두면은 지금 공무원들 막 불만 많죠. 정말 죄송한 얘기인데 그만두면 뒤에 대기선이 있어요. 바로바로 채워진단 말이에요. 그럼 쉽게 임금을 올려줄 수가 없어요. 공무원 월급 원래 더 적었어요. 전두환 정권 때 폭발적으로 올려준 거예요. 다 왔다 갔다 하는 건데 IMF 터지기 전까지 공무원 인기 없었어요. IMF 터지기 전까지는 IT 계열 사기업이 최고였어요. IBM, 아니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데 들어가면은 공무원보다 월급이 5배. 결혼 시장에서 아예 상대도 안 됐어요. 그래서 남자들은 무조건 사기업 가려고 명문대학 가려고 애를 많이 썼었고, 그때 남자는 공대 이런 얘기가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었죠. IMF 뻥 터진 다음에 이제 일자리가 다 날라갔잖아요. 그러면 뭐가 올라가요? 안정된, 잘리지 않는, 기업이 망해도 흔들거려도 잘리지 않는 철밥통의 희소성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공무원의 인기가 올라간 거예요. 그런데 또 한 번 인플레이션이 일어나서 돈의 가치가 하락이 되면은 월급이 잘 올라가지 않는 공무원은 생계가 어려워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희소성에 비해서 가치가 내려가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동안은 뭐가 올라갔었어요? 자본. 돈의 희소성 때문에 돈 쪽으로 가치가 올라간 거고 안전성에 대한 가치가 약간 내려간 건데, 공무원 일자리는 그렇다 해도 흔들리기 어려운 게 너무 많이 뽑았는데도 여전히 경쟁률이 치열해요. 그래서 요 얘기를 쭉 해줬어요. 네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이렇게 돌아가고 있고 이러이러한 이유기 때문에 네 인건비를 올려줄 이유가 없다. 월급을 올려줄 이유가 없고 네가 협상 대상도 아니고, 그리고 네가 지금 원하는 월급을 받을 길은 없다. 그래가지고 제발 네 주변의 친구들처럼, 친구들이 하는 얘기가 뭔지 예상되시죠? 친구들이 자기는 이제 기업 가서 한 달 일하면은 얘가 지금 200대를 받거든요. 승진하고 여러 가지 뭐 약간 희망 고문이라고 불러야 될까요? 그런 걸 하지만 친구들이 뭐 배달해서 500 찍었다, 600 찍었다 얘기해서 선생님 저도 그만두고 배달을 할까 봐요 하는데, 배달을 하는 건 좋아요. 배달을 하는 건 좋은데 두 가지. 첫 번째는 안전사고가 문제가 있고, 두 번째는 배달을 하면서 내가 그 배달 수익원으로 인생을 사는 게 아니라 그걸 가지고 뭘 하냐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어요. 네가 배달 일을 한다는 거는 지금 직장의 안전성을 버리고 너의 가치를 높이는 동시에 그 돈 가지고 돈의 희소성에 승부를 거는 건데, 그 돈을 어디에 쓰는 건지 네가 결정이 돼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투자 뭐 할 건지 결정을 해라. 그래서 네가 저번에 그 친구가 이제 비트코인 제가 얘기해서 해봤는데 마이너스가 떴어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어요. 비트코인 네가 해서 내려간 거는 되게 유감인데 비트코인 그러면 반등한 게 없냐. 그때 이더리움이 반등을 했거든요. 이더리움이 제가 얘기한 다음부터 한 2배 가까이 반등을 했어요. 쫙 올랐다 쫙 내렸다 다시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얘기를 한 거예요. 네가 만약에 비트코인의 작동 원리를 공부하면 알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면 공부를 더 해봐라. 그런데 네가 봤을 때 완전 도박판이다. 그 수익 구조를 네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그냥 무조건 랜덤식이다. 그럼 하지 마라. 그럼 주식으로 옮겨가든가 부동산을 해봐라. 그리고 부동산을 하고 싶으면 나한테 얘기를 하라고 얘기를 한 건데 어쨌건 비트코인은 자기 못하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돈을 날린 건 돈을 날린 건데 그렇게 결정했으면 이제 비트코인을 얼씬거리지 마라. 대신에 주식을 해볼지 부동산을 해볼지, 사실 그 친구 나이 때 뭐 금이나 채권 솔직히 별 메리트 없거든요. 그리고 뭐 달러도 이게 투자 방식인 거지 투자 달러 자체를 사고 파는 건 좀 어렵거든요. 정말 정말 큰 돈이 아니면. 그러니까 그런 건 빼고 얘기를 해줬거든요. 그래서 그런 상담을 해준 내용 때문에 요새 이제 젊으신 분들이 고민이 되게 많을 것 같은 거예요, 저는. 왜냐면 안정된 일자리를 갖고 있는데 지금 물가는 계속 올라가니까 되게 답답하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생각을 해봐야 돼요. 모든 건 가치의 문제인 것 같아요. 지금 희소성이 있는 게 뭐냐를 따져야 되는 건데 안정된 직장의 희소성보다 돈의 희소성? 아니면 돈이 올라가는 그 어떤 자본의 희소성이 더 올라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 내가 이걸 한쪽으로 치우치라는 게 아니라 좀 밸런스를 맞춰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는 바로 그만두지 말고 지금 일단 직장을 다니면서 자산시장 공부를 해라. 비트코인 이제 치우고 주식을 해보든 부동산을 해봐라. 그런 다음에 하나의 영역을 정해서 내가 앞으로 공부할 것을 정한 다음에 투자가 시작되고 더 큰 투자금이 필요하면은 그때 배달일을 병행을 하든 배달일 쪽으로 전향을 해라. 그래서 내가 얘기를 쭉 하니까 좀 납득은 된 것 같은데 사실은 이게 그래요. 얘기할 때는 제가 이제 좀 미안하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한 게 저희 이제 한국의 학생들이 되게 착한 게 주입식 교육이잖아요. 자기 발언 기회를 안 줘요. 요새 뭐 신세대잖아요. 그 친구들이 봤을 땐 저도 늙었잖아요. 신세대라고 부르는데 교육 방식은 저희 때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애들만 신세대가 되고 학교랑 선생님들은 그대로거든요. 그럼 애들이 얘기도 하고 발언도 하고 자기 생각을 키워야 되는데 바뀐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면은 얘기할 때는 잘 들어요. 그러니까 주입이 되는데 사실 그걸 자기 생활에 도입하면은 다 날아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시행착오를 겪어야 되는데 좀 그런 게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남겨놓고 또 이 친구가 한동안 노력을 하다가 저한테 돌아오겠죠? 그러면 하나하나 바꿔나가면 되는데 보시다시피 저는 <laughs> 젊은 친구들한테 무조건 투자라 이런 얘기는 안 해요. 경험을 쌓으라 그러지. 그리고 심한 베팅을 하게 되면은 날아가요. 수익 있는 친구들은 일정 범위 안에서 한번 해보고 아니다 싶으면은 제끼고 맞다 싶으면 더 파고들고 거기서 더 맞다 싶고 수익이 난다 그러면은 돈을 더 벌어서 넣고 넣고 하는 식으로 쌓아 올라가다 보면은 실력이랑 자산이 쌓여서 정말 큰 기회가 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 점 참고 부탁드리고 좀 응원을 하고 싶습니다. 쉽지 않은 시기인데 쉬웠던 시기는 한 번도 없거든요. 저 때도 이 친구 때도. 근데 어떤 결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5년, 10년이 지난 다음에 완전히 다른 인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그런 걸 느끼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도움됐으면 좋겠고요. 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